구강 체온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구강체온은 협조가 불가능한 아동이나 대상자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방법이며, 또 구강체온 측정 전에 음식물을 섭취하는 경우는 구강체온이 잘못 측정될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 겨드랑이 애간 체온 측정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겨드랑이 좀 벌려주시겠어요?
애가 체온 금기사항으로는 피부에 손상이 있는 경우, 그리고 너무 마른 경우, 그리고 이렇게 겨드랑이에 땀이 젖어 있는 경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환자분 직장 체온 측정하겠습니다.
두근두근.
예, 직장 체온의 금기사항 경우는 이제 항문에 치질이 있거나 심근경색, 항문 쪽에 수술을 한 경우입니다.
환자분 고막체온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막 체온 측정 금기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귀에서 피가 나거나 통증을 호소하거나 아니면 귓밥이 많거나 운동 후거나 일 경우에는 고막 체온의 정확한 측정이 불가능합니다.